안녕하세요. 저는 단국대 도예과 합격한 박입니다. 아, 다군에서는 쓸 수 있는 대학 중에 단국대가 가장 좋고 메리트 있는, 어, 이름도 있는 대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슬럼프도 되게 많았고 아니, 그림이 되게 많이 안 늘 때가 많았는데 그때마다 쌤이 보완해 주신 대로 하면 그림이 완전 많이 늘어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어, 슬럼프가 올수록 그림 시험을 좀 더 많이 봐서 시간 안에 그냥 어떻게든 완성을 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음. 아, 저는 손이 조금 느린 편이어가지고 스케치를 삼십 분 만에 하려고 노력을 했고 묘사를 최대한 많이 하려고 초벌 시간도 한 시간 내로 잡고 묘사를 최대한 많이 했습니다. 아, 저는 주제부에 최대한 많은 시간을 투자하려고 했고 삼십 분이 남았다면, 어, 화이트를 찍거나 묘사를 조금 더 올리는 작업에 집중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단국대 준비할 때는 스케치를 할 때 사물의 특성을 많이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색깔도 변화를 최대한 많이 주면서, 어, 구도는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바우하우스 미대입시 화이팅!